10월 16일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마인크래프트 라이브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와 함께 새로운 모프피오리스도 공개되었는데요. 재산 모도 소식과 개발자가 유저들에게 받은 질문에 대한 답변 내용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나왔던 스냅샷 소식들도 준비했습니다. 1W38A부터 이번 주에 나온 1W41A까지 나온 가운데 결국 새로운 모빈 워든에 대한 업데이트는 없었습니다. 1.18 동굴 가자벽 업데이트의 후반부인 워든과 깊은 곳만을 남기고 있는 가운데, 유저들은 다음 업데이트인 1.19 업데이트는 무엇인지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의견이 모아진 것은 엔더 업데이트라는 주장인데, 왜 이런 주장이 나오게 되었는지 알아봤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미래로 현대 소소전기차 넥소 시청 여러분 s b n 뉴스룸을 시작합니다. 오늘 첫 소식은 하루 앞으로 다가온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소식으로 문을 열겠습니다. 조금 뒤인 일요일 새벽 1시부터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2021이 시작되는데요. 올해도 진행되는 몹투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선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예고 영상에서 예고했듯이 올해 또한 몹투표를 진행합니다. 이번에 나온 후보 3마리는 글레어와 알레이, 우리 골렘으로 결정되었는데요. 먼저 각 후보의 네. 영상부터 보시겠습니다. 바이. Hello, you're <picky> so cute. Are <and> you lost too? I don't like the darkness <para> either. Yikes, it's too dark in here. You must be the glare. The mob that lets players know when they are in an area that is dark enough for monsters. The glare flies to dark areas for you. When it gets grumpy, you will know that it's dark enough for monsters to spawn. You can also bring it with you and proves once and for all that you can be grumpy and cute at the same time. Will Tiny Agnes ever find Tiny Jens? Whose lair is this? Do you want the glare to join Minecraft? 첫 번째 후보인 글레어는 나뭇잎 형태의 모습으로 날아다닐 수 있으면서 어두운 곳을 싫어해 소리나 행동으로 유저에게 경고를 주는 몹입니다. 다음은 알레이에 대한 영상입니다. Tiny, Agnes, Where are you? Hello, fellow music fan. You are my only friend. Now that tiny Agnes is gone. Here, take my last cookie. You deserve it. Typical. You must be the Alley. Thanks for collecting all these cookies for me. Would you do that with any item I give you? Hooray! No more collecting for me. And you dance too? Amazing. If you give an Alley an item, it will collect matching ones for you. It also loves music. So if there's a note block nearby, that's where it will drop them. Tiny Jens? Will Tiny Yens ever drop an album? Was that Tiny Agnes' voice? Do you want the LA to join Minecraft? Tune in to Minecraft Live on October 16th to cast your vote and change Minecraft forever. 근처의 노트 블록에 가져온 아이템을 들어 파는 몹입니다. 이런 기능으로 공장이나 아이템 분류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후보인 구리 골렘에 대한 영상도 보시겠습니다. Tiny gems, I'm down here. Where are we? I don't know, but look at this lovely copper. Is that a copper golem? Yes. It must be old, or a time they freeze into statues. Let's build our own copper golem. Maybe it can help us. This one has a lot of life in it. We're saved! The Copper Golem is a mob that you, the player, can build yourself. It oxidizes over time and loves to randomly press copper buttons. So, they would be added to the game as well. Will they make it to the show on time? 마지막 후보인 구리 골렘은 플레이어가 구리를 이용해 만들 수 있는 몹으로 시간이 지나면 산화되고 녹이 쓰는데 산화가 끝나면 완전히 멈춰버리지만 도끼로 벗겨낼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 추가될 구리 버튼을 랜덤하게 누릅니다. 이런 가운데 마인크래프트의 개발자인 얼러프는 레딧을 통해 새로운 몹에 대한 질문도 받았는데 구리골렘이 완전하게 산화되면 부술 수 있는 블록이 되는 것인지 아니면 갑옷 거치대처럼 물에도 움직이는 고정된 몹이 되는 거냐는 질문에 플레이어가 구리골렘을 조각상으로 기지를 장식하기를 원한다고 답했고 구리골렘이 번개를 끌수 있는지와 공격을 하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구리골렘의 머리에 있는 피뢰침으로 번개를 끌어당겨 골렘의 산화를 제거한다고 답했고 새로운 몹들은 늑대와 고양이 같은 길들이는 동물이냐는 질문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몹이 플레이어와 서로 협력하길 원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글레어를 실제로 어떻게 사용되냐는 질문에는 기지를 돌아다니면서 플레이어가 놓친 조명 부분을 알려주면 매우 유용할 것이며 많은 플레이어들이 기지의 조명을 설치하는 것을 잊어버려 나중에 크리퍼가 그들을 놀라게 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밖에 답변에는 알레이는 필터 항목용 슬롯과 수집용 슬롯을 가질 것이며 상자가 아닌 땅에 떨어진 아이템만 수집한다고 했고 구리골렘을 만드는 데에는 구리와 피레침이 포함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개발자 슬라이스드라임의 투표에서는 글레어가 6%, 알레이가 57%, 구리골렘이 37%로 나왔고 작년 몹 투표에서 벌어진 유튜버 드림의 투표 트롤링 사건에 대해서 개발자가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 농담성 트위식이 나나 이를 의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정보에 따르면 마인크래프트를 구매한 자바와 베드락 계정으로만 투표를 할수 있도록 한다는 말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몹 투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소식은 다음 업데이트 1.19에 대한 내용입니다. 현재 많은 유저들은 이번 1.19에서는 엔더 업데이트가 진행될 것이라는 예측을 내고 있는데요. 현재 추적되고 있는 내용과 이런 주장이 나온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1.19 업데이트 공개를 앞두고 여러 유저들이 다음 업데이트에 대한 내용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중 많은 유저들이 예상하고 있는 것이 엔더 업데이트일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지난 1.16네더 업데이트 이후 여러 요소들이 부족했던 지역이 채워졌기 때문에 오랫동안 방치된 엔더월드의 순서가 왔다는 주장인데 확실히 1.9 이후의 엔더에는 어떠한 추가 사항도 없었기 때문에 이런 주장에 뒷받침을 해줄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마인크래프트의 후속작인 마인크래프트 던전의 DLC 중에 엔더 관련한 요소들도 있어 새로운 몹과 함께 엔더에도 지형이 추가되거나 보스가 나올 수 있다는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번 공개된 트레일러에서 약탈자와 관련된 언급이 있어 엔더의 약탈자와 관련된 몹이 나올 것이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자세한 업데이트 내용은 내일 진행되는 라이브에서 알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1.19 업데이트에 대한 유저들의 예측 내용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제부터는 스냅샷 소식들을 순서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W38A 스냅샷 소식입니다. 1W38A부터 1W41A까지 순서대로 전해드립니다. 지난 9월 말에 나온 21W38A 소식입니다. 21W38A에서는 먼저 달리기 관련한 패치가 있었습니다. 이제 달리기를 하다가 블록과 부딪혀도 달리기가 멈춰지지 않도록 패치를 받았습니다. 또한 큰 각도로 부딪힐 때만 멈추도록 변경됐습니다. 또한 광물 배치도 일부 변경되었는데요. 첫 번째로, 부리는 최대 95에서까지 생성되고 생성되는 양이 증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청금석은 흩어져 있는 대신에 다른 광물과 동일하게 덩어리 형태로 생성됩니다. 또 다른 주요 업데이트는 시뮬레이션 거리라는 항목이 비디오 설정에 추가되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시뮬레이션 거리는 기존의 청크와 다르게 설정된 거리만큼의 범위에만 엔티티가 계산되어 거리 밖에 있는 곳은 계산되지 않는 기능입니다. 이로 인해서 낮은 사양의 CPU에서도 좀더 높은 시야로 볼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버전에서는 총 14개의 버그가 수정되었고 요새가 생성되지 않는 버그, 큰 감은비나무가 그동안 산숲에서 생성되지 않았던 버그, Y63 이하의 표면에서 생성되는 배수층수가 너무 많았던 점 등이 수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1W38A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1W39A 소식입니다. 이번 1W39A에서는 드디어 월드 버전에 올리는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재산 소식 이어서 전해 드립니다. 1W39A 버전에 대한 패치 내용 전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버전부터 이전 버전에서 만들어진 월드를 다시 열수 있도록 패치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파트인은 아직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전 버전에서 만들어진 월드 아래는 빈 공간이 되고 청크 오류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미리 백업을 해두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발전 과제가 추가되었습니다. 총 4개가 추가되었고 동굴과 절벽은 오버월드의 맨위 Y320 이상에서 가장 아래인 6 2하 높이까지 떨어지면 달성하고 보향 같은 편안함은 오버월드에서 스트라이더를 타고 용암 위를 쉰 칸을 이동하면 달성합니다. 하늘 거래소는 높이 제한이 된 위치에서 주민과 거래하면 되고, 사운드 오브 뮤직은 목초지에서 음반을 재생하면 달성됩니다. 다음은 변경 사항입니다. 작은 산이 이제 들쭉날쭉한 산봉우리 모양으로 조정되었고, 목초지에 생성된 홀로 생성된 나무에는 무조건 벌집이 생성됩니다. 그라운드는 이제 점적석 동굴 내부에 있는 대수층에서도 스폰 될수 있고, 좀비는 점적석 동굴에서 생성되지 않습니다. 또한 보물 상자에서 호흡 무력이 나올 수 있도록 변경됐고, 기본 밝기가 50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인벤토리 내 무력 효과의 배치가 변경되었는데요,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겨졌습니다. 또한 상황에 따라 아이콘만 표시되는 경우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21W39A에서는 총 10개의 버그가 수정됐고, 동굴에서 사탕수수가 생성되는 버그, 채팅을 칠때 지연이 생기던 버그 등이 수정됐습니다. 지금까지 1W39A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 1W40A와 이번 주에 출시된 1W41A 소식을 같이 전해드립니다. 저번 주와 이번 주에도 새로운 스냅샷이 출시됐습니다. 저번 주에 나온 1W40A에서는 먼저 광물 생성이 또 다시 조정됐습니다. 철은 이제 80 이상의 높이에서 생성되고 금은 마이너스 48 아래의 높이에서 생성되며 공기에 노출되지 않은 다이아몬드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리광석은 기존의 2개에서 3개였던 원석을 2개에서 5개까지 드랍하도록 변경됐습니다. 또한 자갈이 0 아래의 좌표에서도 생성되며 수중에 생성되는 마그마 블록의 빈도수가 증가했습니다. 다음은 지형 관련 내용입니다. 이제 동굴 외 모든 지형은 높이에 따라 변하지 않고 여러 가지 변종이 하나로 합쳐졌고, 지형들의 명칭 일부가 변경됐으며, 지형들의 평균적인 크기도 커졌습니다. 기타 패치로는, 이제 석재 절단기에서 구리 블록을 이용해, 깎인 구리 4개로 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을의 크기가 이전 버전보다 더 넓게 생성되고, 0 이하에서의 던전의 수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몹들의 생성 위치가 변경됐습니다. 아홀로틀은, 이제 무성한 동굴의 물과 점토에서만 생성되고, 발광 오징어는 Y30 발해에서만 생성됩니다. 대구와 연어, 보거, 열대어, 오징어, 돌고래는 50에서 64 사이에서만 생성되고, 이중 열대어는 무성한 동굴에선 높이 상관없이 생성됩니다. 마지막으로 염소는 돌봉우리에서는 생성되지 않습니다. 21W41A에서는 메인화면의 파노라마 사진이 동굴과 절벽 업데이트의 파트 1을 담은 풍경으로 변경되었고, 달리기를 멈추지 않는 각도가 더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자수정 정동이 생성되는 최대 높이가 3 0가지로 조정되었습니다. 21w40a에서는 총 22개의 버그가 수정되었고, 무늬가 없는 단색의 현수막이 제대로 보이지 않던 현상과 커맨드 블록이 u i 의 명령을 표시하지 않는 점, 보물 지도나 탐험가 지도에 표시된 위치에 구조물이 없는 버그 등이 수정되었고, 21w41a에서는 총 20개의 버그가 수정되었으며, 일부 오래된 텍스처가 있던 점과 네더월드가 정상적으로 생성되지 않았던 점 등이 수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스냅샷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네, 위키 사이트인 팬덤에 있는 마인크래프트 위키가 이제는 완전한 비공식 위키가 됐습니다. 오래전 모장과 팬덤 측이 마인크래프트와 관련된 로고를 사용할 수 있도록 계약을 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게 인수가 된 이후로 계약을 연장하지 못한 이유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마인크래프트 로고와 폰트 등을 포함한 자료들은 현재 마인크래프트 위키 사이트에서 교체가 되었습니다. 웃꽁 들어갑니다. 네, 날씨입니다. 내일 전국 대부분 맑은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3도에서 7도 사이까지 내려가 이른 추위가 예상됩니다. 이 때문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한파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전국 최고기온은 서울이 11도, 대전과 춘천이 13도, 부산이 16도, 대구가 15도를 보이겠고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을 거란 예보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현재 인터넷 문제로 당분간 실시간 녹화방송을 통해서만 진행되고 있는데요. 내일 진행되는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중계방송도 내일 중으로 실시간으로 편집되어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